와 이런 거.
결혼 후에는 결정해야 하는 일이 잦기 때문에 서로의 의견에 동의한다는 뜻의 오케이, 좋아와 오늘 저녁 식사는 뭐야? 라는 메시지를 많이 보내게 됐다고 합니다.
음.
어.
아니 그 코로나 때문에 애들이 학교를 못 가잖아요.
아. 네.
맞아요.
그러면 집에서 삼시세끼를 해 먹이잖아.
음.
너무 힘들 것 같아.
엄마가 너무 힘들어.
그치, 그럴 것 같아.
아니 밥 차리고 그다음 치우고 뭐 설거지하고 다시 전, 점심 또 하면 저녁이고.
어, 그럼 또 하고 있어. 어, 또 치우고 또 하면 또 저녁.
그리고 애들은 또 점심하고 저녁 사이에 간식을, 꼭
음.
간식을 또
먹어.
그렇지.
간단한 거라도.
하루 종일 그 주방에 있어야 되는 거야.
그리고 요즘 막 배달을 시켜 먹잖아. 근데 배달을 시켜 먹어도 이상하게 맛있거든 분명히.
음.
근데 집사람이 해준 거하고는 또 달라 이게 느낌이.
배달이 더 맛있다고요, 그래서?
에휴, 오빠 진짜 오빠도 그만해.
참 맛있어 배달이.
배달이 맛있다고?
그래서 내가 계속해서 배달을 해 먹자 그러는데 시켜 먹을 종류들이 이제 뜨잖아.
어.
중식 뭐 한식 일식.
어.
근데 그거 갖고도 싸워요. 돌아가면서 이제 어, 이 사람 말 듣고 이제 돌아가면서 해야 되잖아. 나는 안 껴줘. <laughs> 시키면 먹으래.
아, 근데 이런 결혼 생활을 얘기를 들으면 결혼이 하고 싶니?
아, 저는 원래는 기시 그 막 결혼을 되게 좀 늦게 하고 싶다라는 주의였거든요.
음. 음.
결혼을 되게 나중에 하고 싶다라는 음.
나중에.
생각했는데 가면 갈수록 자식이 나와서 운동회를 했을 때
음.
그거 있어 진짜.
너 벌써 그런 생각을 해?
또래 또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.
아니, 진짜 그거 있어, 있어.
어.
그러면서 저 승부욕이 좀 있는데 달리기 하는 막
아빠와 함께 달리기.
어.
약간 나이 다른 남편에 비해서 나
진짜 있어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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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많으면 일 등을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생각하니까 아 너무
어.
빨리 가야
늦게 하면 안 되겠다.
어.
아니 진짜로.
너무 늦게 하면 안 되겠다.
그런 거 아버님들끼리 진짜 있어.
그럼 너는 운동회 그런 거 했었어?
저는 이제 유치원 때 뭐 그 운동회 같은 거 하거든요.
응.
음.
근데 아빠들이 이걸 뭐 잡고 애들이 그 위를 막 뛰고 뛰어가고 있는데 뭐 놓친 아버지들이 엄청 많아.
그치, 그치, 그치. 어. 그래.
어, 그럼 애, 애들 달리다 중간에 꺼지고.
아빠들은 다 운동하지 않잖아.
어,
그러니까.
어, 그러면 아, 끝까지 잡고 있는 거지.
그러니까.
어, 겁나 힘든데.
아, 웃강으로.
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하니까 뭔가 너무 늦게 하면 안 되겠다.
그런 거
어.
뭔가 네.